뮤직비디오 해석 채널 뮤비DO리뷰.
뮤뷰.
호시우지 Stupid Idiot special video 뮤비 해석 지금부터 시작해봅시다.
Stupid.
호랑이 Stupid 노트, 충전 중인 핸드폰, 호랑이 배경화면. 저것은 호시의 것으로 추론할 수 있다. 알람 열두 시 Stupid. 비트에 맞춰 커지는 얼굴과 핸드폰, 마치 심장박동, 점점 빨라지는 박동, 설레어버린 것이야.
음, 느낌이 좋군 호시오지쿤 오늘은 밤새 노세.
거울 보며 운동화 고르는 호시, 포인트 노란 줄 운동화와 전체 노란색 운동화 중 고민. 벽 포스터, 이 노래는 Stupid Idiot다. 호시의 방 벽에는 포스터들이 잔뜩 붙어있다. 셀카 어플에 나타난 간식 스티커를 하나씩 먹음, 즐거워하는 호시. 방에서 신나게 셀카 찍는 호시. 셀카 찍다가 신발을 보니 아무래도 고민됨. 저게 더 좋은가? 신발끈은 good luck. 신발을 고민하다 우지한테 문자 보내는 호시. 클럽 갈 때 신발 뭐 신지? 우지의 방으로 장면 전환. 모래시계 확인하는 우지. 호시는 핸드폰 알람, 우지는 모래시계. 동갑내기지만 둘은 참 다르다. 키보드 각 맞추기, 향수도 각 맞추기. 아까의 정신없던 호시의 방과 매우 다른 깔끔한 우지의 방. 호시의 방은 포스터 잔뜩, 우지의 방은 깔끔. 동갑내기지만 둘은 참 다르다. 호시한테 답장 보내는 우지. 우지의 셀카 스티커는 메롱. 여유로운 우지의 태도를 보면 우지는 이미 준비가 끝난 것으로 추론할 수 있다. 호랑이 노트를 챙기는 호시. 당일에도 준비 중인 호시. 이미 준비 끝난 우지. B랑 J. 동갑내기지만 둘은 참 다르다.
I go stupid dummy in the club like an idiot.
나가기 전 옷장 다시 여는 호시. 이거 입을까? 저거 입을까? 그래, 결정했다. 이 옷이다. 어지럽혀진 호시 방. 돌아다닐 때마다 발에 뭔가 체인. 아이고, 신발 신고 침대에 올라감. 이날을 위해 새로 산 새 신발인가 보다. 여유로운 우지. 거울 보면서 단장하는 우지. 나가기 전 외모 체크. 호시 우지 뽀삐뽀삐뽀. 동갑내기지만 둘은 참 다르다. 영상통화하는 호시 우지. 호시가 신발을 골라달라고 영상통화를 한 것으로 추론할 수 있다. Good luck 운동화랑 노란 운동화랑 뭐가 더 나아? 둘 다 챙기라고 수신호하는 우지. 그것을 보고 노란 신발도 가방에 담는 호시. 우지는 미리 준비해둔 워커를 꺼냈다. 호시는 신발 두 개, 우지는 준비된 워커. 호시는 금발에 붉은 계열 착장, 우지는 흑발에 초록 계열 착장. 동갑내기지만 둘은 참 다르다.
나는 너의 귀염둥이.
드디어 서로 만난 호시 우지. 식당 도착. 가방에 이것저것 꺼내는 호시. 도라에몽 가방. 파티용품 뿌뿌. 사탕 냠냠. 뒤에서 신나게 놀고 있는 호시와 달리 여유롭게 차 마시는 우지. 뒤에서 여유롭게 차 마시고 있는 우지와 달리 앞에서 신나게 노래하는 호시. 둘은 참 다른 동갑내기다. 호시가 오늘의 계획을 설명하는 중. 타임 로그. 일 번 홈, 집에서 출발. 이 번 우지 만나기, 지금이 여기야. 귀 막고 있는 우지. 아랑곳하지 않고 계획 설명 중인 호시. 삼 번 춤 연습하기. 귀 막고 고개 끄덕끄덕하는 우지. 리액션 봇. 사 번 클럽 도착. 심플했던 호시의 플랜. 일. 집에서 출발. 차질이 생기면 뒷페이지로. 계획적인 것 같지만 B의 계획이다.
Everybody dancing in the party teriyaki.
클럽에서 추는 춤 검색하는 호시. 삼 번 단계다. 춤 연습하기. 춤 연습하는 호시. 핸드폰 카메라로 보는 우지. 춤추다 넘어지는 호시. 우지 까르르. 신나게 웃다가 절망 호시 표정에 급 눈치 보는 우지. 춤추는 호시 영상을 재생 중. 응? 넘어지는 듯 하더니 멋진 포즈를 취하는 호시. 아까 분명 넘어졌는데? 그렇다. 이것은 새로 찍은 영상으로 추론할 수 있다. 아까 넘어졌을 때 우지의 폭발적인 반응을 보고 아이디어를 얻은 호시. 춤추다 넘어지는 듯하며 멋진 포즈로 마무리 영상을 찍었다. 사진을 확인하는 호시와 우지. 찍히는 호시, 찍는 우지. 둘은 참 다른 동갑내기다. 지하도로로 이동 중인 호시 우지. 앞에서 터지는 플래시. 아이, 우리 슈퍼스타였지? 함께 당황하는 호시와 우지. 찰칵찰칵.
Stupid. Stupid.
함께 포즈 취하는 호시와 우지. 사인하고 인사하고 감. 둘은 참 다르지만 합이 잘 맞는 세븐틴이다. 클럽 도착. 계획 사 번 단계다. 줄 서서 기다리는 호시 우지. 벽면 포스터는 호시 우지 빔. 열감지로 열 확인하고 들어가는 사람들. 다들 파란색. 열이 났다. 드디어 호시 우지 차례. 무척 설레는 표정의 두 사람. 철컥. 빨간색. 열이 너무 올랐다. 파이어. 열정이 활활 타오르는 중. 입장 불가입니다. 뜨억. 아쉬움을 뒤로하고 돌아가는 호시와 우지. 계획이 망했다. 호시는 계획 노트를 되새김한다. 계획대로 되는 건 없구나.
Stupid.
어두운 방으로 들어오는 두 사람. 우지가 먼저 입장. 방의 상태로 보아 우지의 방으로 추론할 수 있다. 캄캄한 방, 광란의 플래시, Let's dance party. 서로를 조명하며 그들만의 클럽을 개장한 호시 우지. 아니, 저 피아노는? 불이 밝혀지자 이곳은 우지의 방이 분명해. 근데 아까 분명 깨끗했는데 저 파티 장식은 대체 뭐지?
그렇다. 우지는 집에 파티 장식을 준비해뒀던 것으로 추론할 수 있다. 엄청난 준비성이다. 작업실에서 광란의 밤을 하얗게 불태운 호시 우지. 마주보며 웃는 두 사람. 오늘 하루 좀 바보 같았지만 어때? 즐거웠다. 곡 소개를 보면 호시 우지는 때론 찌질하고 어쩌면 바보 같아 보이는 순간마저 여과 없이 담아 주어진 순간을 자유롭고 호기롭게 즐기는 모습을 유쾌하게 표현했다고 함. 참 다르지만 둘이 뭉치면 호우주의. 그들은 세븐틴이다. 뮤비도 리뷰.
뮤뷰.
구독!
좋아요.